공동주택 설계에서 반복되는 질문과 수많은 제안들이 있었지만 지어진 결과를 돌아보기도 전에 사회는 더욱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평형, 베이수, 동타입, 용적률의 조합에서 잠시 물러서 무엇을 디자인할 것인가에 집중합니다. 공동주택은 우리가 도시 공간을 공유하는 사회적인 합의가 실체로 드러난 결과물이기 때문입니다. 잠실은 다양한 밀도의 거주지가 커뮤니티를 이루도록 계획된 도시였습니다. 그러나 도시가 확장하고 재건축을 거치면서 gated community로 상품화된 아파트 단지가 우점종이 되었고 저층 주거지는 징검다리 주거가 되었습니다. 송파 프로젝트는 이 분절된 도시를 연결하고 다양한 삶을 포용하고자 합니다. 첫째, 고층 아파트 단지의 쾌적성과 저층 주거지의 친밀한 스케일이 공존하게 합니다. 둘째, 변화 가능한 공간으로 개별적인 삶을 담아내고자 합니다. 셋째, 중첩된 공간을 통해 만남의 기회가 커져 커뮤니티가 성장하도록 지원하고자 합니다. 집합된 건물군에는 근원적인 속성이 있으며 우리는 이 점에 주목하였습니다. 높은 건물은 양질의 넓은 외부 공간을, 저층 주거지는 연속된 외부 공간을 만들어냅니다. 이 둘이 만나 타워 조직은 개방적이고 연속된 공공공간의 특성을 담고 슬랩 조직은 유효하며 공유되는 common 공간의 특성을 담습니다. 계획 부지에서 가로, 밀도, 지구단위 계획과 연계, 확장됩니다. 타워 조직은 공공시설 방향으로 광장과 가로수길을 제공하며 슬랩 조직은 공원 방향으로 낮은 경관으로 열리며 정원과 생활가로를 공유합니다. 접지부에는 옥외 공간과 커뮤니티 시설이 도시의 활력을 만들고 상부에는 라이프스타일을 반영하는 주거동이 계획됩니다. 북쪽으로 경사진 부지는 한 개 층씩 점진적인 높이로 조정되어 지하는 채광과 환기가 되며 굴토 깊이가 조절됩니다. 1, 2단지의 타워동이 연속적으로 배치되며 2단지 동측으로 슬랩동이 배치됩니다. 상부는 보행 전용 영역입니다. 길과 오픈 스페이스는 경계 없이 열리면서 동시에 사적 생활을 보호하는 조절된 위계를 가집니다. 가로수길은 공적 성격으로서 공공시설 방향으로 넓고 두텁게 배치되고 생활가로는 6m에서 산책로 2m까지 촘촘하게 계획됩니다. 북측 광장은 1, 2단지에 연속되는 넓은 공적 공간이며 남측 광장은 학교 통학을 지원하는 drop-off 공간을 제공합니다.
두 개의 슬랩동 사이의 정원은 입주민을 위한 common 공간입니다. 마당들은 생활가로를 통해 누구나 접근할 수 있고 시야가 열려 있지만 지면 레벨과 조경으로 완충하여 주거 공간을 보호합니다. 접지층에 있는 주거동 로비로는 이러한 길과 오픈 스페이스를 통해 여러 방향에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차량은 동측에서 레벨차를 활용하여 지하로 직접 진입하며 택배, 재활용 수거 차량은 모두 지하를 이용합니다. 공적 공간에 접한 타워동 코어는 지하와 직접 연결되며 슬랩동은 common 공간을 활용하도록 공동의 코어로 지하와 연결됩니다. 라이프스타일을 조절하는 가변적 평면을 제안합니다. 마스터룸이 없는 동등한 방은 가구 구조에 대응하고 설비와 구조의 모듈화는 장수명과 생애주기에 대응합니다. 우리는 외부와의 교류를 통해 사회와 연결되어 있다고 느낍니다. 팬데믹으로 결핍을 체험했던 옥외 공간은 마당 같은 열린 발코니로서 집의 일상 공간이 됩니다. 집은 이제 언제든 일하는 공간으로 활용됩니다. 일하는 집은 컴퓨터에서 공예까지, 홀로 혹은 협업까지도 가능해지며 일하는 공간이 적절하게 분리되어 휴식하는 집의 기능은 유지됩니다. 고령화 1, 2인 가구 증가에 적극적으로 대응해야 합니다. 나이 들면 시설에 가는 것이 아니라 Aging in Place를 실현하기 위해 이웃 돌보기가 주거 서비스 영역으로 포함되는 cohousing을 제안합니다. 주거 단위들은 공유하는 가치로 묶여져 주거동이 되며 이는 각 동의 특성으로 발전됩니다. 타워동 A타입은 1단지에서 84, 59 평면 4호 조합으로 구성됩니다. 발코니와 연결된 공간은 다이닝뿐만 아니라 취미활동을 위한 거실로 활용되며 수평적으로 긴 테라스를 통해 파노라마 전망이 열립니다. 타워동 B타입은 2단지에서 84, 59 평면 4호 조합으로 구성됩니다. 모든 집들은 2층 높이의 마당 발코니를 가지며 수직적으로 엇갈린 배치는 입면을 형성합니다. 발코니에 면하여 방과 거실이 마주한 구성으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합니다. 타워동 로프트 타입은 중층으로 84평면이 배치됩니다. 높은 층고의 거실을 스튜디오로 활용하며 남향으로 광장을 면하여 활력 있는 도시의 분위기를 형성합니다. 타워동 cohousing은 46, 59 평면 6호 조합이 거주 약자형, 은퇴형, 쉐어하우스형으로 계획됩니다. 돌봄이 필요한 1, 2인을 위한 주택으로서 공유 거실은 도우미가 머물거나 취미를 함께하는 공간으로 활용됩니다.
타워동 코워킹 타입은 46, 59 평면 6호 조합으로 구성됩니다. 홀로 재택근무를 하거나 여럿이 협업하여 일할 수 있는 유형으로서 공용부를 공유 회의실과 업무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슬랩동에서는 가변형 주택이 46, 65, 74, 84로 세분화된 면적을 가지며 3호 조합 단위로 수평으로 연속되고 임대부터 분양까지 계층을 포함합니다. 기준층에서는 방을 가구 구성에 따라 자유롭게 활용하며 남향을 면해서 거실과 오픈 발코니를 가집니다. 접지층에는 독립된 현관을 가진 스튜디오 주택이, 최상층에는 마당과 2층이 있는 단독주택형이 계획됩니다. 집합적 특성을 대변하는 주거동은 각 고유의 색채와 질감을 가지는 입면으로 표현됩니다. 특히 깊은 발코니와 가변 루버는 거주자의 사생활을 완충하며 입면에서는 삶이 담긴 변화하는 표정이 됩니다. 전체 경관은 주변과 연결되어 도시의 일부분이 되도록 합니다. 타워동은 최고 26층에서 18층, 높이가 낮은 공공시설 방향으로는 10층으로 계획됩니다. 슬랩동은 10층 이하로 동측 공원과 낮게 만나도록 합니다. 조경은 계절에 따라 변화하는 구조적인 볼륨으로서 장소에 끊임없는 정서적 질감과 체험을 제공합니다. 지역의 기억을 담은 은행나무 길과 벚나무 길을 조성하고 작은 숲, 정원, 잔디마당, 수공간 등 생태환경과 함께 머물게 합니다. 지역과 교류하고 경계 없는 개방된 단지를 실현하기 위해 타워동 접지층에는 커뮤니티 시설을 적극적으로 계획합니다. 초등학교와 접해서 방과 후 교실을, 문화체육시설 옆에는 운동공간과 노인정을, 청소년 복합시설 옆에는 1, 2단지에 연속되는 도서관을 두어 지역과 연계합니다. 1단지 상업시설은 접지층에서 바로 접근할 수 있도록 넓게 펼칩니다. 어린이집과 노인정은 1, 2단지 모두 서로 가까운 거리에 두어 세대 교류가 일어날 수 있도록 합니다. 기술의 발전으로 일이 더욱 유연해지는 미래에는 집 가까이에 복합적인 용도의 공간 요구가 더 커질 것입니다. 커뮤니티 공간은 접지부, 필로티, 지하주차장까지 확장될 수 있으며 미래의 요구에 유연하게 활용하도록 합니다.
부지의 옛 기억인 감옥은 도시로부터 극단적인 단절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송파 프로젝트의 결과가 아파트 단지와의 자발적인 단절로 되풀이되지 않기를 희망합니다. 경계 없이 연속된 길과 여가를 공유하는 오픈스페이스, 공동체의 활력을 지속하는 접지층, 저마다 개성 있는 삶을 담는 평면, 도시 공공성과 다양성을 표현하는 입면과 경관으로 우리는 함께 논의하고 사회적으로 합의하고자 합니다.